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LG화학입니다. LG화학은 작년부터 올 초까지 상당히 좋은 흐름 이어가면서 주가가 2배 가까이 뛰었고요. 하지만 이후에 4월달 이후에 자, 주가가 다시 한번 반토막이 나면서 40만원 초반까지 내려왔습니다. 다만 최근에 이제 한 두 달간은 상승하는 흐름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과거처럼 쭉 계속해서 추세적으로 올라가는 흐름 앞으로도 기대해 볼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은 대부분 다 물려 계실 거예요. 이제 최근에 들어가신 분들 일부 제외하고는 많이들 물려 계시는 구간인데, 이제 앞으로 목표가 우리 어디까지 보면서 대응해 나가야 될지, 그리고 이제 평단 관리가 중요하겠죠. 물려 계신 분들 평단 어떤 식으로 얼만큼 내려놔야 될지, 이런 평단 관리에 대한 이제 투자 전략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러분들 이제 혹시라도 신규 진입, 자, 지금 저가 매수의 기회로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신규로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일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수급 상황 보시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과 기관이 샀고요. 외국인이 팔았습니다. 다만 최근에 어떤 스탠스의 변화가 조금 있어요. 이제 개인은 계속해서 매수를 유지하고 있는 반면에 외국인이 이제 쭉 팔다가 최근에 매수세가 조금씩 들어오면서 약간은 지금 중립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히려 기관은 매수세를 이제 멈추고 최근에 한 4거래일 정도 매도세로 좀 전환을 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공매도 올 6월까지 금지가 됐기 때문에 분석 넘어가도록 하겠고, 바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8년도 매출부터 보시겠습니다. 28조, 27조, 30조. 과거에는 조금 지지부진했어요. 하지만 이제 21년도부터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42조, 51조, 57조, 올해는 67조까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고 우상향 중인 최근의 매출 상황 되겠습니다. 자, 영업이익 보시겠습니다. 자, 2조 2천, 8천, 1조 8천 역시나 과거에 지지부진했고 마찬가지로 21년도부터 올라갑니다. 5조, 그리고 이때 한번 다시 눌렸죠. 재작년에. 그래서 3조까지 이제 눌렸고요. 5조에서. 그리고 2조 8천 내려오다가 4조 8천 올해 크게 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작년, 재작년은 좀 힘든 시기가 있었어요. 영업이익 관련해서는. 하지만 영업이익이 개선되는 건 이제 올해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 비슷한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고, 올해 좀 크게 개선이 되면서 작년 2조 3천에서 3조 6천까지 올라오는 모습 좋아 보입니다. 자, 분기별로 잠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3분기 좀 눌리면서 아쉬웠죠. 작년에 9천대에서 6천대까지 떨어졌고요. 하지만 전년 대비해서 눌리는 건 여기까지였고요. 4분기부터는 오히려 좋아지고 있습니다. 전분기 대비해서도 상승, 그리고 전년 대비해서도 기저효과까지 누리면서 1,800억에서 7,100억대까지 상당히 크게 올라오는 모습. 그래서 4분기부터는 실적 관련해서는 상당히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1분기, 2분기도 전년 대비해서 올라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어서 이제 실적에 대한 걱정은 없어 보입니다. 뭐 어떤 돌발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실적 걱정은 없고, 이제 앞으로 실적이 계속해서 좋아지는 일만 남았기 때문에 좋아 보입니다. 자, 부채 비율 보시겠습니다. 60, 90, 120, 120. 자, 약간 올라오긴 했지만 80, 80, 90까지 다시 내려오면서 안정세에 찾고 있습니다.
과거에 좀 높았을 때도 뭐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니었고요. 그래서 부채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ROE 보시겠습니다. 8 준수했지만 이제 1, 2까지 떨어졌고요. 자, 3년 전에 어쨌든 요때가 실적이 좋았죠. 뭐 매출도 5조 가까이 나왔었고, 그래서 요때 이제 수익성이 18까지 올라가면서 ROE가 18까지 올라가면서 수익성이 상당히 좋았다. 다시 6, 5까지 떨어졌지만 올해 회복이 되면서 8.7까지는 올라옵니다. 그래서 준수한 수준은 됐지만 뭐 수익성이 뛰어나다 이렇게 보기엔 좀 그래요. 그래서 그래도 준수한 수준까지는 좀 양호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내년엔 다시 두 자릿수 진입 가능할 것으로 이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자, EPS 주당 순이익 보시겠습니다. 이제 뭐 실적과 마찬가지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이때 좋았고 다시 눌렸다가 그리고 올해 상승하는 분위기. 자, 그리고 배당 보시겠습니다. 이제 과거에 뭐 10,000원, 12,000원, 10,000원 뭐 거의 이렇게 좀 배당을 했고, 자, 올해 같은 경우는 10,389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거의 뭐 비슷한 수준이죠. 자, 그래서 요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해 봤을 때 배당 수익률 연간으로 봤을 때 자, 약 2.17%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큰 고배당은 아니지만 그래도 소소하게 좀 챙겨갈 수 있는 부분 되겠고요. 자, 올해 이제 PER 보시게 되면 12.8배, PBR은 1.09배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 보시게 되면 지금은 이제 저평가 구간까지 내려왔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올라가는 실적에 비해 주가는 크게 못 올랐기 때문에 여전히 지금은 저평가 구간에 위치했다. 싼 구간입니다. 현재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럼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생명과학 사업본부부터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요. 최근에 이제 가파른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제 글로벌 제약사로 도약하기 위해 투자한 결과 올해 처음으로 매출 1조 원이라는 성과를 앞둔 상황에 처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고요. LG화학의 생명과학 사업은 이제 미국 시장을 중심으로 좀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작년에 인수했던 이 아베오의 주력 제품인 신장암 치료제 포티브다가 매출을 좀 견인했다. 그래서 이렇게 매출을 1조 원 역대급으로 좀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신약 관련해서 이슈가 좀 최근에 있었죠. 지난 5일에 미국 리듬 파마슈티컬스와 희귀 비만증 신약 LB54640의 글로벌 개발 및 판매 권리를 이전하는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계약 같은 경우 선급금 1,300억 원이고요. 개발 및 상업화 단계별 기술료 최대 2,700억 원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어서 총 4천억 원의 규모로 보시면 되겠고요. 향후 연 매출에 따른 로열티까지 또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또 호재가 일부 있었고요. 자, 그리고 지난달 15일 LG화학은 미국 테네시주 양극재 생산설비 투자를 위한 출자를 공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대규모 양극재 공장이 들어서게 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고요. 미국 테네시 공장의 1단계 생산 규모는 자, 일단 총 6만 톤이에요. 그리고 오는 2026년도부터 2035년까지 10년간 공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확정 고객사가 이제 LG화학 양극재 구매 강제성이 부여된 계약이기 때문에 불이행에 따른 이 보상금 수취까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좋아 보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LG화학의 전지 소재 사업 가치는 연간 단위로 재평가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배경에 뭐가 있냐면요. 양극재 미국 내 수직 계열화 선제적 구축이 있고요. 그리고 북미 및 유럽권 고객사양 외부 고객사 추가 확보가 있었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토레이 합작법인 분리막 사업 등으로 이제 앞으로 이제 재평가가 좀 가능해질 것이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호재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최근에 이슈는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 있어서 긍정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로 노려보시는 분들, 자, 지금 충분히 저가 매수의 기회로 볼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긍정적인 관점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전히 싼 구간에 위치해 있고 앞으로 실적이 나아갈 수 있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뭐 딱히 걱정할 건 없는 구간이다. 나쁜 것들은 이미 다 반영이 됐고 실적은 이미 3분기 저점을 다지고서 4분기부터 회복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거에 비해서는 여전히 주가가 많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싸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고, 앞으로의 재료도 괜찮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좀 대응해보면 훨씬 좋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기로 보실 분들은 다른 종목 보시는 게 맞다고 보고 있고, 중장기로 대응하실 분들은 충분히 지금 진입해도 좋은 결과 가져갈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LG화학. 자, 그리고 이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일단 목표가부터 드릴게요. 목표가는 68만원 보고 있습니다. 자, 68만원. 네, 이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지금 재료로서는 일단 68만원까지 보고, 또 이제 앞으로 가면서 또 좋은 재료들 나와주면 더 높여갈 수 있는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재료로서는 68만원 말씀드리겠고요. 목표가까지 잘 보유해 나가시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물려 계신 분들 평단 관리. 자, 어떤 식으로 평단을 관리해야 되냐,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일단은 제가 라인을 좀 더 드릴게요. 왜냐면 지금 레인지가 너무 넓기 때문에 평단이 좀 많이 여러분들 다양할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인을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56만원. 자, 56만원 라인. 요 정도 되겠네요. 56만원. 자, 그래서 목표가 라인과 56만원 하나 더 드렸는데, 일단 자, 주봉으로 볼까요? 주봉으로 봤을 때 지금 고점에 물리신 분들도 이제 어쨌든 최고치가 지금 한 100만원. 자, 황제주 갔을 때 요때죠. 그래서 아까 목표가 68만원이었는데 68만원이면 요 정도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도 여기까지 대응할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절반 정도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가능하시면 68만원 밑으로는 좀 필수적으로 맞춰 주시고요. 이제 중간 레벨에서 뭐 한 70만원, 75만원 막 이런데 중간 레벨에서 물리신 분들은 훨씬 더 뺄 수 있겠죠. 평단 관리를. 자, 56만원까지 맞춰줄 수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능하신 분들은 56만원 혹은 요 이하까지 좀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고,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거기까지 힘드니까 한 68만원 밑으로만 좀 내려주시면 충분히 이제 여러분들 주가 회복됐을 때 탈출 기회 혹은 익절 기회까지 노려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전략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도 고생들 하셨고요. 자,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